예! 자, 재밌게 놀 준비 됐습니까? 예! 노랗고 매콤하고 향기롭지는 않지만 타지마할
양파 넣고 감자 넣고 소고기는 넣지 않아. 나마스테.
아하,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르는 이 맛은
왼손으로 비비지 말고 오른손으로 올려 먹어라.
Right now 바삭바삭 치킨 카레도
바쁘다면 즉석 카레도.
Oh, thank you, thank you.
샨티 샨티 카레 카레야
완전 좋아, 카레 좋아.
샨티 샨티 요가 파이어 핫 뜨거운 카레가 좋아.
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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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다. 에헤이, 박수! 순한 맛, 매콤한 맛, 인도에도 없는 이 맛 타지마할.
찍어 먹고 비벼 먹고 그릇까지 핥아 먹자. 나마스테.
아하, 남녀노소 개나 소나 반해버린 이 맛은
뜨거워진 후라이팬에 손목에 스냅을 이용하거라.
Yes, 바삭바삭 치킨 카레도
바쁘다면 즉석 카레도.
Oh, thank you, thank you.
샨티 샨티 카레 카레야
완전 좋아, 카레 좋아.
샨티 샨티 요가 파이어 핫 뜨거운 카레가 좋아.
짭조름한 단무지에도
3년 묵은 묵은지에도.
Oh, thank you, thank you.
샨티 샨티 카레 카레야
완전 좋아, 카레 좋아.
샨티 샨티 요가 파이어 핫 뜨거운 카레가 좋아. 다시 샨티 샨티 카레 카레야
완전 좋아, 카레 좋아.
샨티 샨티 요가 파이어 핫 뜨거운 카레가 좋아.
남원 남원 완전 사랑해. 와다! 예! 우!
예! 어우, 남원! 예! 자, 정식으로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노라조입니다.
반갑습니다.
제26회 남원 흥부제 이렇게 초대받게 돼서 아, 좋아요. 저는 이런 분위기를 제일 갈망해 왔어요. 많은 분들이 저희 이상한 것만 쳐다보시거든요. 근데 지금 많은 분들이 우리 잘생긴 원흠 씨만 바라보고 있는 이 편안한 분위기. 아, 역시 시선도 나눠 가져야 좀 부담이 덜하네요. 네, 오늘 우리 남원시래 원흠 씨 여러분들 예쁜 시선, 멋진 시선 많이 보내주시고요. 오늘 즐겁게 놀 수 있죠? 자, 오늘 마지막에 누가 나오는지 알고 있죠? 저희와 함께 목과 몸을 충분히 풀어 놓으셔야 이 쌀쌀한 날씨에 그분들과 재미나게 놀 수 있어요. 알죠?
아, 그렇죠.
가만히 있다가 우리 오빠들 나오면 노래 불러야지. 그러다 노래 불러면 아! 이렇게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저희와 함께 몸을 충분히 릴렉스 푸시면서 곧 나올 그 멋진 남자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복장 약간 그 박씨감으로 제비감으로 박씨 같은 색깔로 이렇게 준비했는데 괜찮아요? 다른 지역에 가서는 정말 이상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만 이곳 남원에서는 사랑과 꿈이 넘치는 남원에서는 정말 이런 이상한 옷도 예쁘다고 해주시는 정말 따뜻한 여러분들, 아, 너무 좋습니다. 야, 자, 우리 젊은 친구들 사이에 우리 또 어르신들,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계십니다. 노라조 나온다길래 아이고 우리 남진 선생 가고 났더니 갑자기 또 노라조가 나오면 내가 어떻게 놀아야 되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희는 남녀노소 불문하고 어르신들부터 아이까지 다 같이 놀 수 있는 그런 그냥 평범한 그냥 막 놀아도 되는 팀이기 때문에 마음껏 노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놀 수 있는 방법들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제 사인에 같이 한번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두 번째 노래 가도록 하겠습니다. 흥부가 놀부 마누라한테 밥주걱으로 이 뺨을 맞을 때 이 반찬이 있었으면 정말 맛있게 밥을 먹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같이 불러봅니다. 고등어!
참치, 꽁치, 갈치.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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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 바람 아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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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운 태양 아사 거친 동해 바다 달리고 달린다 너에게 간다. 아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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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른 생선. 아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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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동그란 눈알. 그대만을 위한 DHA 나는 고등어여라. 달려라 어게디아차 여게디아차 수평선 저 끝까지 높이 나는 새처럼 날치처럼 태평양을 누비는 참치처럼 푸른 꿈과 푸른 등 푸른 하늘로 높이 날아올라 올라. 새우등을 터뜨린 고래처럼 힘이라면 킹왕짱 물개처럼 굳은 심지 굳은 깡 굳은 의지로 거친 파도 헤쳐 헤쳐. 다같이 오오오오오 소소소소소소소소 소라 소라 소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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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무진 몸매. 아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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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뷰티풀 남원. 그대만을 위한 오메가3 나는 고등어여라. 달려라 어겨디아차 거겨디아차 수평선 저 끝까지 높이 나는 새처럼 날치처럼 태평양을 누비는 참치처럼 푸른 꿈과 푸른 등 푸른 하늘로 높이 날아올라 올라. 새우등을 터뜨린 고래처럼 힘이라면 킹왕짱 물개처럼 굳은 심지 굳은 깡 굳은 의지로 거친 파도 헤쳐 헤쳐. 오오오오오 소소소소소소소소 소라 소라 소라. 높이 나는 새처럼 날치처럼 태평양을 누비는 참치처럼 푸른 꿈과 푸른 등 푸른 하늘로 높이 날아올라 올라. 수백 년을 기다린 진주처럼 수만 년을 달려온 파도처럼 참아왔던 꿈들이 이루어질 거라고 믿어 믿어 믿어.
우와사! 예! 와!
아, 자, 여러분, <laughs> 아무리 뒤에 오빠들이 보고 싶어도 벌써 앵콜하는 거는 너무 <laughs> 우리랑 더 놀 수 있죠? 네. 아, 여러분들 체력 그 정도 될 거라 믿어 싶지 않습니다. 노래하는 중간중간에 보니까 정말 여러분들이 사랑하고 아끼는 2년 약정 핸드폰으로 저희의 사진이나 동영상을 찍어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보통 연예인들은 초상권이란 게 있어서 못 찍게 돼 있습니다만 예, 저희는 그딴 게 없습니다. 그래서 네, 마구마구 찍어주시고요. 지금 굉장히 이곳이 좀 그렇게 밝지만은 않습니다. 무대는 밝으나 여러분들 쪽이 어둡기 때문에 사진을 찍으면서 그런 생각하시죠? 어둘 때는 후레쉬 터뜨리면서 찍어야 되는데 진짜 어떻게 가수한테 방해될까 봐 못 찍겠어. 저희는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마구마구 찍어주시면 되고요. 앞에서 후레쉬 불빛 번쩍번쩍하면 저희는 기자회견이란 걸 한 번도 못 해본 팀이기 때문에 아주 환장을 합니다.
그렇죠.
좋아 죽습니다. 그러니까 마음껏 찍으시고요. 오늘만큼은 자, 우리 26회 흥부제를 사랑하시는 여러분들만을 위한 이기적인 밤이 되어도 될 거라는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사진 마음껏 찍으시고 그러나 또 마음껏 찍고 있는데 정작 확인을 해보면 제가 원체 사진을 찍을 때 가만히 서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머리가 두 개로 보이고 팔이 8개로 보이고 그래서 도대체 쓸 수 없는 사진만 찍히게 됩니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팁을 드립니다. 오른손을 번쩍 드셔서 사인을 살짝 주시면 그쪽으로 저희가 노래 어떻게 춤을 추다가도 정지 포즈 취해드리던 못 믿으시겠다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춤을 막 춘다. 자, 그러다 오른손을 든다. 그러면 정지, 정지, 정지. 오케이. 자, 옆으로 좀만 더. 자. 여러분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정지. 랄라랄라라 정지. 뭐 이런 거예요. 자, 끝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항상 공연장 보면 좀 끝쪽에 계신 분이 소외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제가 좀 특별하게 사진을 찍었는데 가끔 그런 생각하세요. 아, 이거 노라조 뭐 할 때 사진 찍었더라? 그렇게 헷갈리실까봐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알려드려요.
그렇죠.
가창력 있는 노라조의 모습을 찍도록 여러분들께 자, 액션. 자, 이렇게 찍어서 집에 돌아가셔서 핸드폰을 쭉 보시면 오, 노라조 가창력 쩔어. 대박 대박 뭐 이런 분위기. 자, 요거는 이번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노래하는 중간에 계속 여러분들께 적용이 되는 거니까요. 저희를 여러분들 리모컨처럼 리모컨으로 마음껏 움직여서 사진, 좋은 사진, 예쁜 사진, 오늘의 멋진 추억 여러분들의 눈과 가슴과 거기에 또 핸드폰에까지 담길 수 있으면 너무나 좋겠죠. 자, 어느덧 또 이렇게 노래하다 보니까 마지막 곡 들려드릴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아쉬우세요? 네. 그래서 여기 일단 마지막 곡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게 이제 끝나고 나서 이제 저희가 안녕히 계세요 하고 이렇게 나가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그 있잖아요.
자, 네, 오케이. 지금 하지 마시고요. 예, 예. 그거 할 때 딱 나올 거거든요. 아직 저희가 슈퍼맨을 안 불렀기 때문에 그 노래를 안 불렀다는 건 앞으로 계속 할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우리 뒤에 기다리고 있는 우리 멋진 오빠들, 이름은 얘기하지 않겠어요. 이름 부르면 또 완전 난리 날까봐. 예, 그래서 다 아시니까 지금 딱 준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딱 우리 깔끔하게 두 곡만 신나게 놀고 우리 또 오빠들과 한번 미친 듯이 본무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할 수 있지요? 자, 그러면 세 번째 노래, 저희의 신곡 어떤 노래죠? 어떤 노래라고요? 그렇습니다. 저희의 신곡 사이다. 우리 어르신들, 아, 저놈들 또 신곡이 또 이상한 제목의 사이다라는 노래구나. 저 노래가 무슨 내용일까? 아버님 별거 없습니다. 그냥 아버님 고기 드시고 느끼할 때 드시는 사이다 있죠? 예, 그냥 그 사이다 얘기입니다. 예, 저희 노래 뭐 카레는 아까 카레 얘기였고요. 고등어는 고등어 얘기고요. 예, 사이다는 사이다 얘기입니다. 그래서 가사가 절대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약간 부탁이 있는데 이 노래를 같이 한번 불러보고 싶어요. 어떻게 같이 불러주실 수 있으세요? 저희는 무책임하게 같이 불러요 하고 노래도 모르시는 분한테 마이크를 들이밀지 않습니다. 친절하게 설명을 드립니다. 자, 이 노래 아까 말씀드렸죠. 사이다라는 노래 제목 가사도 사이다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이다 외치면 여러분도 사이다 하시면 돼요. 그럼 이 노래 끝나요. 못 믿으시겠다고요? 한번 가볼게요. 불러드릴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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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이 노래는 이걸로 끝난 겁니다. 자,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냥 이 부분 나올 때 부르시면 될 거고요. 그러나 또 우리 또 어르신들은 또 이런 생각하십니다. 아이고, 내가 젊은 애들 노래를 내가 부르기가 좀 쑥스러워서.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립싱크 하시면 됩니다. 옆에서 같이 불러주기 때문에 하면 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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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시면 왠지 모르게 나는 대충 부르는 것 같은데 흥은 다 같이 느끼고 있는 그런 신비한 그런 노래니까요. 우리 다 같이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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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시기요 여기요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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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자, 여러분, 이건 절대 저희를 보지 않는다고 시기와 질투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저분들도 숨어 있다가 딱 나왔을 때 끼악 해야지. 지금 다 보면 에너지 다 쓴다니까. 애껴놔야 돼, 애껴놔야 돼, 애껴놔야 돼, 애껴놔야 돼. 자, 제가 100% 장담하건대 이분들 립싱크 하십니다. 왜냐? 오빠들 때 써야 되거든. 자, 우리 목소리 총량의 법칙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만약에 립싱크 하실 거면 아우 목 쉬어 목 쉬어 그러지 마. 아우, 왜 여자애가 그롤링이야. 네, 네. 네, 어쨌든 목소리를 약하게 내고 싶다 싶을 때는 표정만 밝게 해주시면 돼요. 그냥 나는 아이나 이렇게 해주시면 저희는 노래하면서 몰라요. 진짜 와 진짜 크게 따라 불러주네. 와 대박 이러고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편하게 마음껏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인 듯 마지막이 아닌 노래 갑니다. 사이다.
밤고구마 달걀 노른자 닭다리 없는 가슴살.
답답하고 목이 메이고 물 한 잔 없는 사하라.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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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꽉 맥혀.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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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꽉 맥혀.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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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맥혀.
냉장고를 열었더니 사이다잖아. 오오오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소풍의 김밥 사이다 라라라라. 오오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우리는 연인 사이다 라라라라.
시원한 사랑해 너 좋아.
좋다. 매일 보는 TV 드라마 주인공 맨날 고구마.
드라마 뒤에 뉴스를 보면 그건 더 훨씬
고구마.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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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꽉 맥혀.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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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꽉 맥혀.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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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맥혀.
냉장고를 열었더니 사이다잖아. 오오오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소풍의 김밥 사이다 라라라라.
오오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우리는 연인 사이다 라라라라.
시원한 사랑해 너 좋아.
자, 다 같이 박수! 아우 좋아! Hey hey hey! 호호호! 하하하! 자, 다 같이 소리 질러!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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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꽉 맥혀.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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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꽉 맥혀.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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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맥혀.
냉장고를 열었더니 사이다 있잖아. 오오오오오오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소풍의 김밥 사이다 라라라라.
오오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해준이 사라진다 사이다.
우리는 연인 사이다.
시원해 사랑해 너 좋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기 잠시만, 예, 잠시만 진정해 주시고요. 예, 굉장히 좀 당황스럽습니다 지금.
많이 당황스럽네요.
이렇게 또 앵콜까지 요청해 주실 줄 몰랐는데 뒤에 정말 멋진 오빠들 기다리고 있어서 정말 못 기다리고 그냥 저희 보낼 줄 알았는데 이렇게 진짜 앵콜 해도 돼요? 정말 저희는 예상치 못했습니다만 이렇게 또 앵콜을 요청해 주시니까 가수는 관객이 시키는 대로 해야 된다고 배웠거든요.
그렇죠.
역시 우리 흥부제에 모인 우리 가족분들, 정말 음악적 센스, 문화를 사랑하는 마음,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너무나 오늘 행복한 밤이고요. 감히 약속드리건대 27회 흥부제도 저희는 반드시 더욱더 성장해서 찾아뵐 것을 약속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 자리 비워놔 주실 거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가서 달력에다가, 내년 달력에다가 흥부제 이렇게 써놓고 저희는 항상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예상치 못했습니다만 여러분들께서 간절히 원하셨던 앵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라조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노래가 어떤 노래일까요? 어떤 노래라고요? 중간에 달리는 부분이 있고 살리는 부분이 있는데 같이 해주실 수 있나요? 큰 목소리 해주실 수 있어요? 그 부분 신나게 달려서 우리 마지막 기다리고 있는 오빠들을 향해 달려 달려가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마지막 곡 앵콜 가겠습니다. 슈퍼맨! 더보이즈 힘차게 날아라! 아들아 지구를 부탁하노라.
아버지 걱정은 하지 마세요.
바지 위에 팬티 입고 오늘도 난 길을 나서네. 다시 아들아, 하나 둘 셋 넷. 망토는 하고 가야지.
갑불사 어쩐지 허전하더라. 파란 사이즈의 빨간 팬티는 내 샤밍 포인트.
자, 갑니다. 오늘도
돌아라 지구 12바퀴 올빼머리 근육 빵빵 난 슈퍼맨 지구인의 친구 난 슈퍼맨
멋지구나 잘생겼다 여러분의 카리스마 사이즈
장난 아니지. 어쨌거나 근육 빵빵 난 슈퍼맨 지구인의 친구 난 슈퍼맨 오각형의 X자야 위아래로 슈퍼맨 프로.
아들아 저녁은 먹고 가야지.
나만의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나서 로또 한 바퀴.
자, 한 번 더.
오늘도 돌아라 지구 12바퀴 올빼머리 근육 빵빵 난 슈퍼맨 지구인의 친구 난 슈퍼맨
멋지구나 잘생겼다 흥부제의 카리스마 사이즈 장난 아니지.
어쨌거나 근육 빵빵 난 슈퍼맨 지구인의 친구 난 슈퍼맨 유성품에 주의해요 오각형의 X자야 위아래로 슈퍼맨 프로.
오늘도
코나라 지구 12바퀴 올빼머리 근육 빵빵 난 슈퍼맨 지구인의 친구 난 슈퍼맨
위기 때면 나타난다 밤하늘의 아크 모양. 아 참 그건 배트맨이지.
근육 빵빵 난 슈퍼맨 지구인의 친구 난 슈퍼맨 위험할 땐 불러줘요 언제든지 달려갈게
나는야 정의의 슈퍼맨. 아과 감사합니다.
예, 다시 한번 노라조 여러분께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예. 헤어스타일이.